안녕하세요. 아이티 정보 전달하는 펭귄통신의 다올입니다. 오늘은 지식인을 보다가 의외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있어서 준비한 내용인데요. 바로 랜선 구매하려고 할 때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한 영상입니다. 랜선이 너무 낡았거나 아니면 집에서 피씨를 한 대 더 이용하려고 할 때 부족한 랜선을 구매하기 위해 쿠팡 같은 데 살펴보면 설명을 아무리 봐도 잘 모르시겠죠. 대부분 통신사에서 주는 랜선을 이용하지만 구매해야 할 경우가 생기기 마련인데요. 오늘 영상을 보신다면 이제 랜선 구매하실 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진짜. 랜선은 카테고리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에 옆에 숫자도 함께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숫자가 커질수록 좋은 랜선입니다. 저희가 갤럭시 시리즈 일부터 이십사까지 있는 것처럼 출시가 최근이고 사양이 좋아질수록 숫자가 커지잖아요. 똑같아요. 내가 사용하고 있는 카테고리가 뭔지 알고 싶으시다면 피복을 잘 살펴보시면 되는데요. 이 피복에 카테고리 육 이렇게 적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시중에 나와 있는 랜선은 카테고리 일부터 에잇까지 있으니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 건데,
카테고리 일부터 사까지는 이제 보기도 힘드니까 빼고, 카테고리 오도 구매해서 쓰시긴 돈 아까우니까 이것도 빼고.
카테고리 파이브 이부터 시작을 하죠. 여기서 잠깐! 우리 집 인터넷 속도가 내가 가입된 인터넷 속도보다 덜 나온다면 카테고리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우리가 가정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카테고리는 카테고리 파이브 이인데요. 가정이나 사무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최대 전송 속도는 일 기가비트입니다. 카테고리 파이브 이는 일 기가비트까지 전송 속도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가입된 인터넷 상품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요. 최대 권장 길이는 백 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이 거리를 넘어가면 속도 저하가 발생될 수도 있지만 가정에서 이 길이를 넘어가긴 어려우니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죠? 다음은 카테고리 식스입니다. 카테고리 식스도 카테고리 파이브 이랑 비슷하지만 훨씬 더 안정적인 속도를 지원하는데요. 단거리에선 최대 십 기가비트의 속도를 지원하는 엄청난 애죠. 특징은 카테고리 파이브 이에 대비 전자기 간섭 수준이 높은 환경에서도 훨씬 좋은 성능에 신호 저하도 줄일 수 있게 되어 있어 방송하는 분들이나 대용량의 파일을 전송하는 분들이 작업할 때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카테고리 세븐입니다. 카테고리 세븐은 카테고리 식스와 비슷한 성능을 가지고 있으나 보다 나은 성능을 보여주며 전자기 간섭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추가 차폐 기능도 갖추고 있는데요. 근데 얘는 기업 서버 장치에 주로 사용되는 애라 잘 모르셔도 될 것 같아요. 카테고리 에잇은 짧은 거리에서 진짜 엄청 빠른 속도를 지원하는데요. 최대 삼십 미터에서 이십오 기가비트의 속도를 자랑하고 이보다 짧은 이십사 미터에서는 사십 기가비트의 속도를 자랑합니다. 역시 가정에선 쓸 일이 없겠지만 알아두시면 좋겠죠.
결론을 말씀드리면 가정집이나 일반 사무실에서 사용하신다고 한다면 카테고리 오이면 충분하다. 오늘은 랜선 구매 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준비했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인터넷 가입 문의가 있으시다면 저희 펭귄통신 일오칠칠 육삼육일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요.